그건 또 걷는 것도 효린 양은 그 엉덩이 빼면서 걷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탑인 것 같아. 그지 않아요? 그 걷는 거는.
엉 빼.
어, 그죠?
엉덩이 빼고 걷는 건 세윤이 형이 더 셀걸요?
흉내 잘 내잖아, 그거.
그건 모르겠고 현아 씨의 가슴 내밀고 걷는 건 좀 할 줄 알 것 같아요.
어. 아, 현아 씨, 현아 씨는 어떻게 걸어요?
현아 씨.
아, 그. 아, 아, 그거 현아야? 어, 그거 현아야? 어, 어, 어. 아, 아, 그거 안 돼?
아닌가?
아, 효린 안 돼, 효린?
효린 씨요?
효린은 약간 좀 이거. <laughs> 이건 뭐, 뭐니, 이거?
아, 허리야. 아.
오케이.
꽃게춤 뭐 하더라고.
어. 유세윤 씨 출연료 더 줘, 뭐 이런 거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돈 벌어먹기 힘들다고. 예. 아, 효린 양이 골반이 삼십오 도 정도 틀어졌다는.
그래요.
이거 뭐 근거가 있는 건가요?
개인 의견 아닌가요?
아니, 어, 효린 양의 어떤 추나요법이라든지 이런 걸 좀 치료했던 분인가?
막 쓰는 거 아니야?
어떻게 알지 이걸? 아,
근거 없는데 왜 이러는데?
그래. 잡아내고 말겠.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예.